안녕하십니까, 이분이 정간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BS ASIO 신버전인 이 3.0 버전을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할 텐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 0.0 버전을 안 좋아하거든요. 0.01이라도 올라가야지 뭔가 마음을 놓고 쓸 텐데, 그래서 그동안 설치를 안 해봤다가 장점이 좀 있어서 이번에 설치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뭐가 달라졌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이 버전대를 설치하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버전대 설치. 자, OBS 한번 열어볼게요. 자, 소스 추가, ASIO input 캡처가 나왔습니다. 자, 하고 2.0 같은 경우는 여기 ASIO를 선택하면 스테레오로 운영할 것인지 모노로 운영할 것인지가 일반적인 선택사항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컨트롤 패널 같은 경우는 ASIO 버퍼 세팅을 하고요. 이 2버전대 같은 경우는 홈페이지에 가면 OBS ASIO를 지원하는 그 제품 리스트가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타스캄이나 포커스라이트나 X32 같은 베링거 제품들이죠. 일단 3버전대를 사용하기로 마음먹으셨으면 2버전대는 삭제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요게 네이밍이 중복되는 부분도 있고요. registry가 좀 비슷한 부분도 있고, 그래서 삭제를 해주는 것이 충돌을 좀 덜 할 수 있겠더라고요. 일단 소스 목록에서 제거하고요. OBS는 잠깐 끄겠습니다. 자, 제어판 같은 데 가면 이 OBS ASIO 제거하기가 나옵니다. Uninstall. 자, 이제 3버전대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운을 받아서 이렇게 파일이 있는데 직접 한번 가봐야겠죠. 요 주소는 제가 몸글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OBS ASIO 이렇게 검색하시면 3.0 버전을 받을 수가 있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OBS ASIO가 버전 3.0에서는 base ASIO 라이브러리를 쓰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base ASIO는요, 저작권이 따로 있어요. 개인적인 사용은 무료이긴 한데 공개된 그룹에서 아직 허락을 받지 못했는지 이렇게 따로 포함이 돼 있으니까 여기서 다운을 받아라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링크를 들어가면 다운받는 걸 찾기가 좀 번잡스러워요. 그래서 잠시 후에 설명드리고요. 버전 3.0에서는 뭐가 달라졌는지 한번 볼게요. Multi device capability, 그러니까는 ASIO를 지원하는 여러 장비를 동시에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맥에서는 다 되던 기능이었는데요. 윈도우 같은 경우는 오디오 인터페이스가 여러 대일 경우에 동시에 그걸 묶어서 쓰질 못했어요. 그것을 맥처럼 사용할 수 있게 하는 기능이 지금 나와 있다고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안정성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더 많은 장치들을 지원한다고 돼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좀 좋은 것 같긴 하네요. 네, 어쨌든 여기 밑에 더 내려가 보면은 OBS ASIO Installer 3.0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클릭하시면 바로 다운이 되거든요. 자, 이거 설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존 버전 꼭 제거해 주시고요. 자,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OBS를 한번 실행해 볼게요. OBS. 자, 여기 보시면 base acio.dll이 지금 없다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클릭해 보시면 바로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요 사이트가 나옵니다. 미국이 하여튼 뭐 <laughs> 미국에서 받을게요. 여기서 좀 번잡스러운 게 한 가지 나오는데 잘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요 클릭하시면 요즘엔 일반적으로 64비트를 설치하니까 64비트 버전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요 base ASIO 압축 파일을 열었을 때 여기 x64 폴더가 보입니다. 요 폴더로 가시면 이렇게 ASIO 파일이 있죠. 요거를 C 드라이브의 Program Files의 OBS Studio, 이게 OBS가 설치된 폴더입니다. 그 밑에 OBS Plugins 그리고 64비트, 여기까지 오셔서 요 64비트 폴더에 있는 base ASIO를 일로 드래그를 합니다. 네, 놔볼게요. 이렇게 하면 복사하는데 관리자 권한 필요하다고 해서 yes 누르시면 됩니다. 자, 복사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OBS 스튜디오를 한번 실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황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죠? 관리자 권한을 줬기 때문에 이렇게 확인을 한번 하는 겁니다. 에러가 안 나고 잘 떴습니다. 여기 보면 ASIO input이 생겼죠. ASIO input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device 선택하는 건 똑같고요. ASIO 한번, 근데 언제부터 리얼텍 ASIO를 지원했죠? OBS 채널 1은 지금 리얼텍 input 하나 주고요. OBS 2는 input 2를 주겠습니다. 그리고 sample rate 이런 게 더군다나 bit depth 같은 경우 이 부분은 없었죠. 이 부분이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 요 숫자가 높을수록 그리고 뒤에 float란 말이 붙을수록 dynamic range라는 게 넓어지거든요. 숫자가 크고 뒤에 이렇게 float란 영어가 붙을수록 좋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버퍼는 조금 많아 보이는데 요거는 지금 줄일 수 있는데 뭐 아까처럼 1024라고 해도 어차피 OBS 같은 경우는 영상이 좀 더 지연 시간이 있기 때문에요. 1024 해도 큰 문제는 안 생길 겁니다. 요거 latency를 줄여도 여기는 안 주네요. 왜 안 줄지? <laughs> 네, 하여튼 요 정도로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 아쉬운 게요, 모노 스테레오 그 설정이 안 보여요. 이게 다른 오디오 인터페이스에서도 모노로 쓸 건지 스테레오로 쓸 건지 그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걸 모노로 쓰려고 한쪽 채널을 mute를 해버리면요, 왼쪽만 나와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요 설정에서 오디오 고급 설정, 여길 가시면 얘를 모노로 쓰겠다 이렇게 하는 설정이 있습니다. OBS input 설정. 근데 이 설정은 뭐가 아쉽냐면 볼륨이 약간 좀 떨어지는 상황이 발생을 해요. 한 가지 또 참고하실게요. 지금은 이게 다 체크가 돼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설치했을 때는 요 트랙이 이렇게 다 해지가 돼 있었더라고요. 이게 다 전부 이렇게 해지가 돼 있으면은 우리가 말하는 게 이렇게 레벨이 떠도 소리는 녹음이 안 됩니다. 최소한 1번 트랙은 이렇게 체크가 돼 있어야 돼요. 요거 꼭 체크해 주십시오. 안 그러면은 녹화는 했는데 소리가 안 나오거나 OBS 방송에서 소리가 안 들려요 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오디오 인터페이스에 마이크를 하나 꽂고 얘기를 하는 경우다. 그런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린 방법인 이렇게 오디오 고급 설정에 모노를 누르는 것보다 여기에서 같은 소스를 선택해 주는 게 더 좋습니다. 단 마이크를 두 대 써야 된다.
자, 이렇게 OBS-ASIO 3.0을 세팅해 봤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녹음하고 있는 게 사실은 OBS-ASIO 3.0을 세팅을 해서 다른 컴퓨터에서 지금 녹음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거는 제가 화요일 밤 10시에 하는 어쩌다 방송실에서 앞으로 계속 요 세팅을 한번 써보면서 안정성이나 문제점을 없는지 체크한 후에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보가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좀 더 좋은 내용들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헤븐이 정간사였습니다. 안녕.